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저번 주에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들 오늘 상한가 정말 많이 나왔죠. 에스디엔이라든지 그린케미칼이라든지 그리고 금양그린파워 그리고 유니슨, 이렇게 특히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쯤에 소개를 시켜드렸죠. 그 소개시켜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 이렇게 정치 정책주가 시장에서 강하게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재명 관련된 정책주들이 어떤 것이 나올지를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정책 발표된 것 중에서 여섯 개의 큰 틀의 정책이 있었는데 이 중에 에너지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첫 번째로 먼저 반응한 게 바로 에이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결국에 에이아이가 반응을 했으면 이 여섯 개의 정책들 중에서 핫하게 반응할 수 있는 게 그 다음으로 에너지라고 소개시켜 드렸던 이유가 저번 대선 때도 이재명 정책주로 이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핫하게 올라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 전에 소개시켜 드린 거고, 뭐 일주일 내에 큰 변동 없으면서 보합권 유지를 하다가 바로 이렇게 상한가 시세 나왔죠. 그래서 저희 자문방, 실시간 자문방 있으신 분들이랑 저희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로 강한 수익 얻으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다음으로 움직일 단기 테마주가 무엇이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여섯 개의 정책주 중에서 무엇이 과연 움직일까요? 이 중에서는 뭐 에이아이도 있을 것이고, 뭐 바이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방산도 있죠. 정책 중에서 방산, 그 다음에 에너지, 이렇게 큰 틀로 들어가는데, 저는 이 다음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이 에이아이 관련된 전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이 변압기, 데이터 센터 구축을 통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변압기, 특히 전력 관련된 종목들이 작년에 굉장히 핫하게 움직였죠. 최근에 이 대선 주자들의 정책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적으로 이 전력 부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 석탄 산업을 훨씬 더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미국에서 반응이 나왔지만, 결국에 이 전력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 위해선 이 변압기 관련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추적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죠. 그렇지만 앞으로 정말 큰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잠깐 관련 기사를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오늘 나온 기사 내용인데 지금 에너지 관련해서 일단 재생에너지 확대 이야기가 나왔죠.
이 관련해서 예측할 수 있었던 힌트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제가 저번 주에 소개시켜 드린 거고, 지금 정책 관련해서 저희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수익 많이 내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떤 이슈들이 나올 수 있는지를 기사 내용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이 기사 내용을 잘 한번 보셔야 되는데 지금 에이아이 경쟁의 전력망이 필수라는 내용이 나오죠. 전력 없는 기술은 사실 무용지물이다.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려면 전력 소비를 확보해야 됩니다. 지금 미국 쪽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에서도 지금 이재명 정책주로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게 바로 에이아이죠. 에이아이가 계속적으로 강조될 때마다 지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전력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력망 관련주를 구독자분들 이제 재생에너지 다음 단기 트렌드로 한번 집중해 보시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리겠고, 최근에 어떤 종목군들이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통적으로 강하게 올라왔던 변압기 관련된 종목은 바로 제룡전기가 있죠. 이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에 엄청난 급등 흐름 보여주면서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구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기에는 이 전력 관련해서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실적이 나오는 종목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엘에스 일렉트로닉을 우리가 잘 한번 추적해보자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엘에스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좀 크다 보니까 단기 특징주로 막 움직이기는 조금 벅찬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 실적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은 이 엘에스 일렉트로닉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상승 이후에 조정 충분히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트레이딩 자리로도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 됐던 게, 핫하게 이슈 됐던 게 바로 세명전기죠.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때 상한가 도달을 하면서 지금 가격을 한 단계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번 정도 더 급등 흐름 나오면서 이전 고점을 뚫어줄 만한 이슈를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뭐 포바이포라든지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죠. 결국 에이아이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이 전력, 전력 공급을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력에 대한 내용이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이 결국에 트럼프도 에이아이를 구축하기 위해서 이 전력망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기 때문에 이 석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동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온 거죠.
자, 기사 내용 잠깐 보시면 석탄 부활이 이슈가 되는 게 아니라 결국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난으로 인해서 석탄을 부활시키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전력 관련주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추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관련주 현재 자리도 이전 대비해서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제 에이아이에 관련해서 단순 에이아이 테마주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전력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뭐 엘엑스 일렉트로닉, 그 다음에 세명전기, 제룡전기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엘에스 에코에너지죠. 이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엘에스 일렉트로닉과 차트가 비슷하게 움직이지만 시가총액이 좀 낮다 보니까 단기 트레이딩 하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바닥권 잡아준 이후에 반등 나오고 다시 조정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수익 잡아줄 수 있는 좋은 자리에 임박했다라는 부분 꼭 기억하시고, 제가 항상 소개시켜 드리는 게 현재 막 에이아이가 굉장히 핫하더라도 아, 에이아이 다음으로 무엇이 시장을 단기적으로 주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하죠. 그래서 제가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제가 그래서 유니슨부터 시작해서 그린케미칼까지 바닥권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보셔야 될 게 바로 전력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전선을 공급하려면 이 구리부터 시작해서 전선 관련된 주를 또 안 볼 수도 없죠. 자, 그래서 이구산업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구리 관련된 종목이고 지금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전선에 대한 부족, 전력망을 공급하는데 이 전선에 대한 부족 이야기가 나오면 이구산업 역시 강세 흐름을 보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전선 관련주로 항상 핫하게 올라오는 게 바로 대원전선이죠. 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에 이슈를 한 차례 크게 받았다가 사실 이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는데 큰 틀의 박스권 내에서는 지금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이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정도 시세를 줄 수 있는, 한 번 움직이면 거의 상한가로 움직이는 종목이 대원전선이기 때문에 유심 깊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상당히 도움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단기 테마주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정말 수익 잡아드리고 있죠. 에이아이 관련주가 굉장히 핫했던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제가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이거 정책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바닥권에서 잡아보셔라 라고 누누이 말씀드려왔고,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저희 실시간 자문방에서도 에스디엔이라든지 유니슨 관련해서 장중에 타점 정말 많이 드렸죠. 구독자분들 좋은 수익 받아가실 수 있으셨을 거고, 만약에 수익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 전력 관련된 종목들 잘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섯 가지 종목을 갖고 왔는데 사실 겹치는 종목들이 대다수죠. 뭐 엘엑스 일렉트로닉이랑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사실상 거의 같이 움직인다고 봐도 무방하고, 제룡전기를 제외하고 어, 결국에 지금 이슈될 수 있고 가볍게 움직이는 게 세명전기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전선 관련해서 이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원전선이랑 전선에 들어가는 구리 관련된 종목 이구산업까지 이렇게 바닥권에서 구독자분들에게 손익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들 꼭 한번 어, 매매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실시간 장중에 타점 잡기도 어렵고 이 다섯 개 종목 중에서 정말 한 종목만 꼽아서 매매하기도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실시간 자문방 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시간 자문 이벤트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자문방은 영상 하단에 고정 링크로 신청하시면 저희가 모두 다 초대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비용 받는 거 전혀 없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오셔서 실시간 소통 같이 하시면서 저랑 좋은 수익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장 상황이 어찌 보면 단기 트레이딩 위주로 좋은 종목들 미리 선취매하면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자문방 꼭 많이 이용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구독자분들 실시간 자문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